아, 수고했어요, 소정씨. 아. 아이고. 학마님은 다 좋은데 가끔 파이팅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어렵지 않거든. 아, 정말 이 책에 답이 있을지도 몰라. 이거 읽고 한번 파이팅 해봐. 파이팅도 많이 해본 사람이 잘하는 거야. 소정해봐, 소정님. 파이팅! 우리 파이팅 한번 잘 해보자. 어, Good morning, good morning. 어, 뭐야 오늘? 학마님, 오늘 패션 멋진데? 대박. 아니 소정님, 학마님 오늘 뭐 있어요? 패션 장난 아닌데?
저 오늘 아침에 엄청 깜짝 놀랐어요. 근데 오늘 중요한 미팅 있다는데 어떡하죠?
아, 그래서 저렇게 입었구나.
아, 근데 괜찮을까요?
이 정도면 업무 미팅 복장으로 딱이지 않나요? 그런 관습을 깨야 새로운 시도를 할 수 있는 거예요, 소정님.
멋지게 관습 깨신 것 같습니다.
소정님, 그래서 유튜브에 관습을 깰 수 있는 기가 막힌 아이디어 하나 갖고 왔어요.
네, 뭔데요?
약과사전 있죠?
네.
약과사전 로고 진짜 약과로 넣을까요?
먹는 약과요?
네, 달달하게.
약과? 그거 아이디어 너무 좋다. 난 한과사전 만들어야겠다. 고마워.
소정님, 나락쇼는 어때요?
네. 나락쇼요?
네.
그 나락쇼요?
네, 그 나락쇼.
누가 나오는데까요?
소정님?
제가요?
네.
나락 갈 일 있을까요?
나락쇼? 그거 아이디어 진짜 좋다. 난 극락쇼 만들어야겠다. Thank you!
아니, 항마님, 근데 나락쇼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웹진 썸네일 바꿔야 될 것 같더라고요. 뭔가, 네, 그게 사람들을 후킹하려면 조금 더 이제 강렬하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
썸네일. 그러면 소정님, 웹진 썸네일을 소정님이 만들면 되겠네요.
네. 아니에요. 그거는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나락쇼를 제가 만들고 웹진 썸네일을 소정님이 만들면 되겠네.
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학마님이 웹진 썸네일 만드시면 되고.
소정님, 저 나락쇼 시나리오 좀 쓰고 있을게요. 저 지금 엄청난 아이디어가 떠올랐거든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저 다 나락 보낼 수 있을 것 같아. 대박이야. 나락쇼 대박이지 않아요? 아무리 생각해도 나락쇼 하면 유튜브 진짜 떡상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소정님도 나락 보낼 수 있고.
아, 피디님, 우리 큰일 났어요. 나락 가게 생겼어요. 아니, 근데 괜찮아요. 제가 대화로 잘 풀어볼게요.
어, 소정님, 그 책은 뭔가요?
아, 이 책이요? 아, 제가 요즘 읽고 있는 책인데.
너무 좋다. 난 한과사전 만들어야겠다. 고마워.
아, 나 너무 웃겨. 아, 너무 웃겨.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?
재미없을 것 같아요. 학마님이 나락쇼 해서 나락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너무, 너무 욕같다.
소정님. <laughs> 아니, 해줘, 해줘.
<laughs> 나락 가시면
재밌을 것 같아.